여러분 안녕하세요. 기술 강사 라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6단원 환기설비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마지막 7단원 TAB 부분은 제가 특별히 알려드릴 부분은 없기 때문에 이번 시간을 마지막으로 에너지관리 과목을 마무리 지어보려고 합니다. 이번 시간도 아주 아주 간단할 거기 때문에 편안하게 들어주시면 될 거고요. 준비되셨다면 환기설비 알아보도록 하죠. 첫 번째로 알아볼 부분은 환기 종류에 대한 부분입니다. 환기 종류는 급기 부분과 배기 부분이 기기를 통한 강제인지 아니면 자연 배기인지에 따라서 1종 환기부터 4종 환기까지 4종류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먼저 1종 환기는 급기 부분과 환기 부분이 모두 기기를 통해서 강제로 컨트롤할 수 있는 환기를 말합니다. 급기와 배기를 모두 조절할 수 있으니까 정확한 환기량을 얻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실내를 양압 또는 부압 중에서 원하는 상태로 컨트롤할 수 있다는 장점도 가지고 있습니다. 대신에 그만큼 기기를 사용하니까 비싸다는 단점은 있겠죠. 2종 환기는 배기 부분을 자연 배기로 바꾼 환기를 말합니다. 실내에 있는 공기가 외부로 확산되어도 괜찮은 경우와 반대로 실내를 외부 오염물질로부터 격리가 필요한 수술실이나 클린룸 같은 경우에는 양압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2종 환기 방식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해되시죠? 세 번째, 3종 환기는 이번에는 급기 부분을 자연급기로 해주는 환기 방식을 의미하는데, 이때는 실내가 부압이 되기 때문에 실내에서 발생한 오염물질이나 냄새 또는 코로나와 같은 바이러스 환자들을 격리하기 위한 공간이 필요할 때 해당 방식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우리 병원에 보면은 음압격리실이라는 거 보신 적 있지 않으신가요? 이 음압격리실이 바로 이런 원리로 되어 있는데, 실내가 음압이 되다 보니까 고기압에서 저기압으로 이동하는 공기의 원리 때문에 음압인 실내 공기는 밖으로 빠져나가지 못하게 되는 거죠. 좋습니다. 마지막 4종 환기의 경우는 급기 부분과 배기 부분이 모두 자연력에 의해서 환기되는 방식을 말합니다. 별도의 에너지 소비가 없다는 장점은 있지만 당연히 정확한 환기량은 얻을 수 없고 외부 환경에 대한 영향을 많이 받을 수 있겠죠. 1종부터 4종까지 비교해봤는데 이해가 좀 되셨나요? 종류에 대해서 알아봤다면 다음은 실질적인 환기량이 얼마나 필요한지 환기량을 계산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러 가보겠습니다. 환기량을 구하는 유형들은 총 3가지 정도 되고요. 첫 번째 유형부터 천천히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유해가스가 들어왔을 때 이 가스를 제어하기 위한 환기량을 구하는 공식입니다. 필요 환기량 Q는 실내의 허용 유해가스 농도 CR-, 외기에서 들어오는 유해가스의 농도 CO 분의 유해가스 발생량 M으로 구해줄 수 있습니다. 처음 보시면 식이 조금 어색해 보이실 수 있는데 이해를 돕기 위해서 비교 예시를 들어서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실내에 허용되는 유해가스 농도가 100이라고 했을 때 외기로부터 환기되는 공기가 완전히 신선한 공기라면 농도는 제로라고 볼 수 있고, 이때 그럼 유해가스 발생량이 1000이라면 이 유해가스를 실내 허용 농도 이하로 희석시키기 위해 필요한 환기량은 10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해되시나요? 그럼 만약에 이때 들어오는 외기의 유해 농도가 완전히 신선하진 않은 50 정도의 유해 농도가 있다면 분모는 50이 될 거니까 필요 환기량은 20으로 더 늘어나겠죠. 마지막으로 들어오는 외기 자체가 실내 허용 농도와 같거나 더 높은 수치를 가지고 있다면 분모가 제로가 되거나 마이너스가 될 거니까 환기 자체가 불가능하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 거죠. 어렵지 않죠? 좋습니다. 다음은 실내에서 발생하는 발열량을 제거하기 위해서 환기량을 구하는 문제가 나올 수 있습니다. 식 보시면 조금 복잡하게 느껴지실 분들 계실 텐데 사실 이 식은 우리가 이전에 이미 배웠던 공식입니다. 우리 열량을 구하는 공식 기억하시나요? 발열량 Q는 밀도 로 곱하기 공기량 Q 곱하기 정압비열 CP 곱하기 델타 T로 구해줄 수 있었죠. 그때는 부하량, 즉 발열량을 구하기 위한 식을 배웠었기 때문에 발열량인 소문자 Q에 대한 식으로 나타냈었다면, 이번에는 환기량을 구하는 게 목적이니까 단순히 공기량인 대문자 Q에 대한 식으로 이항정리를 해준 것밖에 없는 거죠. 이거를 다른 식이라고 생각하시면 각각 외워야 하고 헷갈리기만 할 거니까 이 식 자체를 외워주기보다는 발열량을 구하는 공식을 확실하게 외워두시고 그때마다 이항시켜서 환기량을 문제를 풀어주시면 가장 좋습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셨다면 마지막은 실내 수증기 제거를 위한 환기량입니다. 이 식도 식 자체만 보면 좀 복잡해 보이실 수 있지만 이 식도 똑같이 우리 이전에 가습기 부분에서 수증기 발생 열량에 대한 공식 배웠던 거 기억하시죠? 수증기 발생 열량 L은 밀도 로 곱하기 공기량 Q 곱하기 절대습도의 차이로 구할 수 있었는데 이 식을 환기량에 대한 식으로만 바꿔주시면 수증기를 제거하기 위한 환기량을 구하는 공식으로 바꿔서 해석할 수 있는 거죠. 어떤가요? 환기설비 이해가 좀 되셨나요?
앞의 내용들을 잘 이해해 오셨다면 이번 시간도 크게 어려웠던 부분은 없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론 간단하게 여기까지 할 거고요. 문제 두 문제 준비했으니까 얼른 풀어보고 영상 마치도록 하죠. 첫 번째는 환기 종류에 대한 문제를 가지고 왔습니다. 실내를 항상 정압 상태로 유지할 수 있어서 오염된 공기의 침입을 막을 수 있고 무균실 등에 적용하기 적합한 환기 방법은 무엇인가 이렇게 물었는데, 실내를 정압 상태로 유지하기 위해서는 급기를 강제로 급기하고 배기 부분을 자연 배기로 해주면 정압 상태가 유지될 수 있습니다. 강제급기와 자연 배기를 이용하는 방법은 이종 환기 방법이었으니까 답 2번 해주시면 되겠네요. 두 번째 문제는 실내의 CO2 농도 기준이 1000ppm이고 1인당 CO2 발생 열량이 18L per hour일 때 1인당 필요한 환기량은 얼마인가 이렇게 물었어요. 여기서 우선 단위에 대한 개념부터 잡아주시는 게 필요한데, 우리 비율 단위 중에서 백분율 많이 들어보셨죠? 퍼센트라고 하는데 100분의 1을 의미하기 때문에 1%라고 하면 치수적으로는 0.01을 의미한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천분율, per mil이라고 표현하는데 per mil은 1000분의 1을 의미하기 때문에 1 per mil은 0.001을 의미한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마지막 100만 분율을 뜻하는 ppm이라는 게 있는데 1ppm은 말 그대로 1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6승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이 ppm이라는 단위를 모르셨다면 아예 문제 자체를 풀기 어려웠겠죠. 그 다음 두 번째는 부피에 대한 개념인데 1리터는 0.001 세제곱미터라는 부분도 문제에서 정말로 많이 나오는 부분이기 때문에 반드시 알고 계셔 주셔야 합니다. 좋습니다. 여기까지 정리 다 되셨다면 이제 본격적으로 문제 한번 풀어볼 건데, 유해가스 제거를 위한 환기량 공식은 Q는 CR-CO분의 M으로 구할 수 있었고, 정보값들은 다 있으니까 단위 맞춰서 문제 풀어주시면 25.71 세제곱미터 per hour 해서 답 3번 해주시면 됩니다. 좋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환기설비 부분을 마무리 지어 봤고요. 오늘도 강의 들어오시느라 너무 고생 많이 하셨고, 다음 강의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